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에스경제뉴스 특파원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성우하이텍입니다. 현재 시간은 7월 26일 오후 5시 35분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디에스경제뉴스는요, 저희 DS의 세 번째 채널입니다. 먼저 대표님의 두식이 TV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디에스경제연구소, 그리고 저희 디에스경제뉴스가 세 번째 채널이 됐습니다. 여기서 활동하는 전문가는요, 이제 저 케빈이랑 강한 주식의 용식이 전문가님, 그리고 팔로우팔로미 우리 종민이 전문가님이 저희 디에스경제뉴스 채널에 이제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뿐만 아니라 디에스경제뉴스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제 저희는 여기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일단 오늘 성우하이텍 8% 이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래서 제가 성우하이텍을 들고 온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이 하락이 나왔기 때문이죠. 일단 자동차 산업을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기아도 오늘 2% 지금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현대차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20만원 밑으로 내려왔고요. 그리고 성우하이텍 오늘 8% 빠졌고, 화신도 8%, 서연이화는 11% 빠졌습니다. 아진산업 9%. 아니, 자동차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자동차가 박살이 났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요. 왜냐? 지금 다 에코프로, 포스코 그룹에 몰려가 있거든요. 지금 전문가들 영상도 다 그것만 올라옵니다. 물론 저도 올렸지만 어딜 가나 에코프로, 포스코 얘기밖에 없어요. 지금 자동차주에 신경을 안 씁니다. 신경을 안 써. 근데 여러분, 이거를 이제 시장이 한쪽으로만 쏠리고 지금 소외주들이 발생했다고 하는 건데, 사실 이때가 기회입니다. 이게 정말 공포가 기회예요. 주식시장은 그래요. 이렇게 소외되고 공포감을 느낄 때가 기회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 자동차, 반도체 하반기에 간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현대차가, 지금 저희가 맨날 여기다 소식을 올려드려요. 현대차 뉴스 좋은 소식밖에 없어요. 봐봐요. 이거 보세요. 26, 27일 이제 실적 발표한다고 하면서 지금 현대차 대박 난다, 실적 1, 2위 나온다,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이렇게 왜 떨어지냐고요. 이게 왜냐면 지금 이쪽으로 포스코랑 에코프로 쪽으로 다 수급이 쏠려서 그렇다.
그러면은 어떡하나요? 이제 자동차 버려야 되나요? 아닙니다. 이게 기회라니까요, 여러분. 진짜 한 3개월 뒤에 제 영상을 다시 곱씹어 보세요. 진짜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여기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야 돼요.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여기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뉴스 그리고 시장 상황 다 읽어드리니까 혼자 불안해하지 마시고 여기로 들어오세요. 지금 구독자가 7,200명이 다 돼갑니다. 그러니까 혼자 하지 마시고 이분들처럼 정보 받아 가셔서 투자하셔야죠. 그래서 시장 분위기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당황하지 않고 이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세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라. 무슨 소리냐? 하반기에 자동차가 잘 갈 거 누구나 알고 있어요. 반도체랑 자동차, 2차전지. 근데 지금 에코프로랑 포스코가 지금 과열이 되면서 모든 수급이 다 글로 쏠렸습니다. 오늘 반도체도 많이 빠지고 지수도 많이 빠졌어요. 이럴 때가 기회인 게 이렇게 소외됐을 때 사놔야지 나중에 이 상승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다들 다 상승할 때 그때 가면은 늦어요. 지금 포스코랑 에코프로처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우하이텍 갖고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조금만 버티면 하반기에는 자동차 시세가 돌아온다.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 전 솔직히 기회라고 봅니다. 제가 뭐 매매를 꼭 추천하는 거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책임을 질 수 없기 때문에 꼭 지금 사라고 사야 된다고 말은 못 드리지만 저는 기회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성우하이텍 오늘 하락이 왜 그러냐? 일단 자동차 섹터가 다 하락했다. 그리고 에코프로랑 포스코로 다 수급이 쏠려서 다른 데는 다 소외주가 됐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자동차가 좋기 때문에 성우하이텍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 요렇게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되게 두려웠을 텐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꾸준히 리뷰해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 DS경제연구소에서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자분이 7,000명이 넘어가시고요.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그럼 추천을 드리냐? 여기 잘 보시면 7월 18일 날짜를 잘 보셔야 돼요. 7월 18일 날 포스코 퓨처엠 오전 9시 3분 장 시작하자마자 추천을 드렸고요. 차트에서 보시면 7월 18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이 13% 오른 급등한 날 요 시작하자마자 저희가 딱 잡아드렸습니다. 요때 딱 매수를 하셨어도 지금까지 그대로 상승을 해서 약 50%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아드린다 말씀드리고 싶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번에는 상한가 잡는 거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한미반도체, 이거는 7월 13일에 나갔는데요. 한미반도체 7월 13일에 9시 6분에 나갔습니다. 시간을 보시면 9시 6분, 차트에서 한번 볼게요. 9시 6분 바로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에 저희가 추천을 드려서 그날 한미반도체 장 마감에 상한가 갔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상한가 가는 것도 잡아드린다는 거, 상한가 가는 것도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그럼 상한가 잡는 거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미반도체 말고 하나 더 있어요. 삼화전자입니다. 삼화전자도 시간을 잘 보셔야 되는데 7월 11일에 무료 추천주로 나갔고요. 시간이 오전 10시 18분, 차트에서 한번 보시면 오전 10시 18분 바로 요 지점입니다. 여기 부근에서 이제 추천이 나가서 그날 상한가, 삼화전자도 상한가 찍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그날 장 시작하자마자 그날 급등할 종목들 이런 식으로 다 잡아드립니다. 대부분 오전에 추천이 나가고요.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 해갖고 뭐 한미반도체, 삼화전자, 포스코퓨처엠 이런 단기 종목들 잡아드립니다. 그러면 단타 종목만 있냐? 아닙니다. 저희 단타 말고 장기로 투자할 수 있는 종목도 추천해 드립니다. 일단 장기 종목 좀 보시면 포스코 DX가 있습니다. 포스코 DX는 6월 21일에 추천을 드렸고요. 6월 21일이 차트에서 보시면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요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포스코 DX도 저희가 추천드린 뒤에 꾸준히 상승하여서 약 2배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달짜리 장기 투자 종목 이런 것도 있고요. 또 보여드리면 루닛 같이 좀 더 길게 갖고 가실 수 있는 종목도 추천해 드립니다. 보시면 루닛은 1월 25일에 루닛은 1월 25일에 추천을 드렸어요. 이 루닛을 차트에서 보시면 1월 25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이때부터 지금까지 보유하셨으면 약 6개월 동안 4배 가까운 수익, 4배가 넘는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런 식으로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종목도 잡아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텔레그램 방을 좀 더 소개해 드리자면 이렇게 수익 인증 사진을 만들어서 올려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현대인프라코어 4월 27일에 편입시켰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보유하셨으면 45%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이런 거 뉴스 기사 올려드리고 아침마다 아침 시황과 장 전의 주요 뉴스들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시간 보시면 8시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장 시작 전에 오늘은 어떤 뉴스가 있나, 새벽에 어떤 뉴스가 있었나 이런 거 확인하시면서 투자 준비하실 수 있다. 이런 것까지 알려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 저희 DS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입니다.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고요. 경제 시황, 뉴스 기사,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 정리까지 해드립니다. 저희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방문해보시면 수익 인증 글을 저희 DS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 글 여러 개 확인 가능하고요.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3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이고요. 저희 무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서 그냥 정보 받아가세요. 지금 구독자가 7,000명이 넘어가니까 혼자 주식하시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7,000명이랑 같이 정보 받아가시면서 그러면서 재밌게 투자하시면서 수익도 내는 그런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